최근 포스코케미칼이 차세대 음극재 사업을 본격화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룹 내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과 별개로 생산 라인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3일 업계에 따르면 포스코케미칼은 내년 실리콘 음극재 1000톤 규모 시설 투자를 진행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음극재는 배터리 원가의 15% 내외를 차지하는 소재로 충전 속도와 수명을 결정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양극에서 나온 리튬이온을 저장했다가 방출하면서 외부 회로를 통해 전류를 흐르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현재 음극재 대부분이 흑연 기반인데요. 문제는 배터리 충전 시 리튬이온이 흑연층 사이사이로 침투하면서 해당 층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는 내부 구조 변화를 일으켜 배터리 용량을 줄어들게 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고안된 것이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흑연은 탄소 원자 6개당 리튬이온 1개가 저장되나 실리콘은 원자 4개당 리튬이온 15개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흑연계보다 고용량 및 고출력 배터리를 구현하는 데 유리하다는 의미입니다. 급속 충전 설계에도 용이합니다. 다만 실리콘계는 내구성과 팽창 이슈가 있는데 업계에서는 흑연 음극재의 실리콘 함량을 높여가는 식으로 보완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SNE리서치에 따르면 실리콘 음극재는 2025년까지 연평균 성장률이 70%대로 추산됩니다. 전체 음극재 시장에서 비중은 2019년 3%에서 2025년 11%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포스코케미칼은 실리콘 산화물, 실리콘 탄소 복합체 등 실리콘 기반 음극재를 개발 중입니다. 실리콘 산화물은 나노실리콘 입자 위에 산화물계 실리콘을 합성한 제품이고, 실리콘 탄소 복합체는 흑연 입자를 나노실리콘으로 코팅한 뒤 재차 탄소로 코팅한 것입니다. 이 중 실리콘 탄소 복합체는 포스코케미칼이 상당 부분 진척을 이뤄내 양산화 단계 전까지 도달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초기 투자는 실리콘 탄소 복합체 음극재일 가능성이 큽니다. 배터리 업계 관계자는 기존 흑연 음극재는 중국과 일본 회사가 장악하고 있으나 실리콘 음극재는 일부 상용화된 정도라며 포스코케미칼과 SK머티리얼즈, 대주전자재료 등 국내 기업이 선점할 수 있다는 뜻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포스코그룹은 오는 2030년까지 실리콘 음극재 캐파 2.2만 톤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앞서 포스코홀딩스는 실리콘 산화물 음극재 기술을 갖춘 테라 테크노스를 인수하고 사명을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으로 변경했습니다. 이처럼 포스코는 차세대 음극재 사업을 본격화함에 따라 국내 배터리 산업의 발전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